여기, 여기.
엄마!
안 보이시나?
이게 흠이어서,
안 보여.
눈 뜨셨어?
떴어요.
예, 건강하시네.
언니!
그래도 말리시네.
하늘이 시여, 오 하늘이시여, 세상에 이런 일이
이거 들리면 손 좀 들어보시라고 그래. <laughs> 엄마 손 들어봐. 손 들어봐.
안 보여, 얼굴
어디에 있습니까?
이쪽으로 조금 옮겨와봐.
이것 때문에 안 보여. 이쪽으로, 이쪽으로.
한평생 자식 위에
<laughs>
네, 여기, 여기.
눈물꽃을 피우신 우리 엄마
예, 됐어, 됐어. 이제 거기. 예.
어머니!
돌려주세요.
눈 뜨셨어.
아니!
살아생전 자식 위해 가슴 졸이시더니 아 그렇게 떠나셨나요?
정신 있으신가? 눈 뜨셨어? 엄마! 엄마! 여기 좀 봐!
어머니 그 가슴을 안을 수가 없어요.
예.
아, 지금은 좋으세요?
영원히 영원히
아유, 다행이네.
죽은 잘 드셔요, 죽은?
가슴에 사랑을 묻어주세요.
고생 많으셔.
사랑해요 사랑합니다.
고생 많으셔.
아들이에요?
뭐라 그러시네?
아니요? 아들.
아들, 막내 아들.
뭐래요? 뭐래요?
막내 아들이라고. 반석이라고, 엄마. <laughs> 웃으시는 거야?
오신다든지 안
하늘이시여,
근데 어떻게 정신이 있으시네?
예?
오 하늘이시여,
그래.
그래도 얼굴 좋으시네.
세상에
뭐라 그러시네?
이런 일이 어디에 있습니까?
뭐라 그러셔? 뭐래요?
당신은 다 잊은 채
예, 많다고?
이쪽으로 조금만 돌려주시면, 조금만 돌려주세요.
뭐라 그러셔?
자식만을 위하신
예, 예.
예, 됐어.
우리 엄마
많다고 사람 많.
재원이
엄마!
별로 들어가.
돌려주세요.
엄마, 나 보여? 어?
어젯밤은 무서리에 춥진 않으셨나요?
언니! 보여? 알아보시겠어?
아 외롭지 않으셨나요?
어? 봐봐, 엄마, 눈
다 보이는데 말을 못해.
크게 뜨고 봐.
어머니 그 가슴을 느낄 수가 없어요.
예. 가끔가다 그래도 말을 하셔,
영원히
알아보시겠어?
말을 하셔.
영원히 이 자식 사랑을 잊지 마세요.
벌써 가냐?
들어가신대.
사랑해요 나의 어머니.
빠이빠이. 할머니. 간다고.
힘든데 저 들어가세요.
예.
사랑해요, 나의 어머니.
예, 수고하셨어요.
할머니 눈 바짝 뜨시네. 벌써 가냐고.
<laughs>
아유.